안녕하세요. Hwanjo Yu 교수님이 이끄는 Data Intelligence 연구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교수님은 아이오와 대학에서 교수직을 맡으시다가 이천팔 년 포스텍으로 넘어오신 후 꾸준히 연구를 진행하고 계시며 국내 대기업과도 활발하게 교류하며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교수님의 지도하에 현재 저희 연구실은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research field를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연구실의 주력 분야이기도 한 data mining 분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Data mining 중에서도 저희 연구실은 추천 시스템, time series, anomaly detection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천 시스템은 user item interaction 데이터를 활용하여 유저에게 맞춤형 아이템을 추천하는 분야입니다. Federated Learning, diffusion 등 딥러닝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기술들을 통해 추천 시스템을 고도화하는 분야라고도 볼 수 있으며 구글, 유튜브 등의 검색 엔진, 추천 엔진이 가장 좋은 예시입니다. Time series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측정된 데이터를 활용하는 분야입니다. 스마트워치로 측정하는 심박수, 공장의 센서, 주식 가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분야로 업계에서 특히 각광받는 분야입니다. Anomaly detection은 대부분의 데이터와는 다른 패턴을 보이는 노이즈 데이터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분야를 의미합니다. 이상치 탐지를 통해 업계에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연어 처리와 large language model입니다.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 Knowledge Distillation과 같은 다양한 기법을 활용하여 자연어 처리 모델 혹은 엘엘엠의 성능을 높이거나 효율성을 높이는 연구를 진행합니다. 또한 code generation task, 엔엘 to 에스큐엘 등의 응용 연구도 진행하며 추천 시스템 등의 다른 분야와 결합하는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포스텍에서 제공하는 지피유를 제외하고도 독자적으로 활용하는 지피유가 풍부하여 여러분이 엘엘엠을 연구한다면 굉장히 큰 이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robotic 에이아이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에이아이를 연구한 경험을 살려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에이아이로 구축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multimodal 연구와도 크게 맞닿아 있으며 효율적인 vision language action model을 구축하고 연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data mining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실적을 바탕으로 연구 역량을 증명해왔습니다. 나아가 다양한 국가 및 기업 과제, 국제적 학술 활동 등을 통해 에이아이 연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의 가장 큰 자랑은 바로 졸업생들의 눈부신 성과입니다. 박사 졸업생들은 국내외 유수 대학의 교수로 임용되거나 메타, 아마존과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의 핵심 연구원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석사 졸업생들 또한 삼성, 엘지, 네이버 등 대한민국 기술 혁신을 이끄는 최고의 기업들에서 핵심 인재로 활약하며 그 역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 관련된 전공 과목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대학원 와서 연구를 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가 충분히 갖춰졌는지를 검증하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자기가 어떤 한 가지에 몰입해가지고 이 어떤 이뤄낸 그 관련된 뭐 연구 경험이라든가 개발, 뭐 경험, 뭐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됩니다.
어, 이 대학원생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필기시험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학한 이후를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수학 공부 되게 열심히 하셔야겠죠. 뭐 선형대수, 확률과 통계, 미적분학 같은 거 열심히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논문 읽는 방법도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논문을 읽으면서 그 논문에서 제안하고 있는 방법들을 코드로 옮기는 과정 또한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와 같이 수반되는 코딩 공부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생각과 의사를 잘 표현하고 대화가 가능한가 이런 걸 좀 봅니다. 그리고 자기 지식 전달을 잘 하고 내 질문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판단해서 아는 것을 대답을 하고 모르는 건 질문하고 이런 커뮤니케이션 스킬. 어, 그리고 또 연구실은 아무래도 어, 여러 명이서 같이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또 조화를 이루면서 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원만한 어, 인간관계를 가진 어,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성격 이런 것들도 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뭐 내가 대학에서 학부 때 공부할 때 관심 있게 들었던 과목 이런 것들도 고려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런 연구실의 분위기, 선배들이 졸업하고 나서 어떤 곳에 취업을 했는지 이것도 좋은 indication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떤 내가 좋아하는 어떤 한 가지에 내가 미칠 수 있는 사람, 이게 좋은 연구자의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공부랑 연구는 조금 틀린 점이 그거인 것 같아요. 내가 하루에 두 시간씩 공부를 해야지 이런 거보다도 내가 며칠 동안은 오로지 이 생각에 빠져서 못 나오는 거예요. 이럴 때 되게 좋은 연구 결과가 나오고 창의적인 어떤 생각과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 연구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단위 면적당 학생 수가 적어서 굉장히 쾌적하고요. 그리고 뭐 책상, 서랍, 의자 같은 그런 가구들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그런 거랑 별개로 이 연구실 학생들끼리 이 선후배들 사이에 각 연구팀들이 있는데 같이 뭐 세미나, 뭐 스터디 같은 것들을 운영하기도 하고 그 스터디를 운영하면서 얻는 서로 연구 피드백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자율 출근인 게 또 좋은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네.